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주식 고수의 반열에 올라라. 당신을 주식 고수로 만들어드리는 필살기
고수.
외전!
네, 필살기 고수외전의 두 고수님을 소개합니다. 주식계 임영웅 심우재 고수님과 암행어사 이상민 고수님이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금리 인하에도 하락했던 뉴욕 증시가 뒤늦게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도 활기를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심우재 고수님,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전략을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일단은 이제 미국이 이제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했죠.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통계적으로 보면은 미국이 이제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한 후에 그 2001년도에 이제 닷컴 버블이라든가 그다음에 2007년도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어떤 시스템적인 리스크를 동반한 극심한 이 경기 침체가 아니었으면 대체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증시 격언에 5월에 팔고 10월에 돌아오라는 말이 있죠.
네.
이게 희한하게 잘 맞습니다. 그래서 7월에서 이제 9월까지는 아시다시피 조정장이었고 또 10월부터는 이제 계절적으로 강세장의 확률이 좀 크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10월 이후는 어떤 반등장을 염두에 두면서 하반기에 이제 turnaround가 가능한 종목 위주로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상민 고수님께서는 요즘에 어떤 곳에 주목을 하고 계신가요?
네, 최근에 이제 증시 변동성이 굉장히 좀 이제 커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시장 규모가 좀 이제 큰 그런 이제 산업에 집중을 하는 것이 좀 이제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시장 규모가 급격하게 크고 있는 그런 이제 산업은 이제 자율주행 산업과 이제 로봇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부분으로 좀 집중을 하시면 좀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오늘 방송에서 이제 한 1000조 이상 시장 규모를 달성하는 그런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 관련된 종목을 좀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두 고수님이 준비하신 turnaround 종목과 천조 시장 달성할 라이징 섹터 잠시 후에 자세히 이야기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우재 이상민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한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자들은 눈 크게 뜨고 귀 쫑긋 세우세요. 고수만의 기준으로 선별한 종목을 집중 탐구해보는 종목 돋보기 시간입니다. 고수들만 따라가면 수익 실현할 종목이 보인다. 먼저 심우재 고수님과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자, 하반기 turnaround 가능한 종목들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어딜까요?
네, 이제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잉글우드랩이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네.
조금 이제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 글로벌 화장품의 이제 OEM, ODM 업체입니다. 특히 이제 이 회사는 이제 미국에 본사를 좀 두고 있고요. 또 차별화된 그 R&D와 제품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글로벌 고객사를 좀 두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화장품 브랜드인 로레알이라든가 에스티로더, 엘리자베스 아덴 등과 같은 이제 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성장을 해왔고요. 또 최근에는 이제 미국에 이제 성장 중인 인디 브랜드까지도 고객사까지 확보를 하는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의 이제 제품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요. 기초가 이제 65%로 제일 크고, 그 다음에 기능성 및 OTC가 28%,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기타 색조, 이렇게 구성이 좀 되고 있는데, 자, 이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이 지역별로 봤을 때 매출 비중의 92%가 미국으로 됐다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코스메카 코리아 자회사입니다. 코스메카 코리아가 지분을 44% 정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의 연결 영업이익으로 반영되는 그런 회사가 좀 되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K 화장품의 미국 수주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에서 인기를 얻는 비결이 뭘까요?
일단은 이제 가성비가 좋은 이제 K 화장품주들이 이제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이 이 선크림에 대한 관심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제 유독 높다는 점인데요. 최근에 이제 미국의 이제 피부의학회에서 이제 피부암 진단을 받은 사람들이 거의 약 10,000명에 이른다는 발표를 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나라와 다르게 이제 미국의 이제 FDA 같은 경우에는 이 자외선 차단 기능이 들어간 이 선 케어 제품에 대한 제품 승인에 대한 기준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 선제적으로 2019년도에 이 OTC, 즉 일반 의약품 제품 허가 승인을 좀 받았고요. 그 다음에 2021년부터는 또 선제적으로 선 케어 제품에 대한 그 제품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타사와의 차별화된 수혜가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실적이 참 기대가 되는데 그런데 상반기 실적은 좀 부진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그 2분기 실적이 좀 부진했어요. 그 이유가 이제 포장 외주업체를 좀 교체를 했었고, 그 다음에 신제품 그 용기 개발이 좀 지연이 되면서 일회성 비용이 좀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역으로 보면은 이런 일회성 요인이 해소가 됨으로써 이제 하반기에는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상반기 영업이익이 한 108억 정도 나왔는데요. 하반기에는 약 2배 정도 증가한 200억 정도 이렇게 증가할 걸로 지금 turnaround 할 걸로 지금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
네.
기존에 이제 고가 브랜드 외에도 이제 인디 브랜드까지도 제품 출시에 나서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높은 성장이, 매출 성장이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가격 경쟁력을 기반으로 점유율 확대를 좀 기대를 해보면서 하반기에 또 긍정적으로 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이제 프레스티지 라인, 이제 고가 라인과 이제 그 인디뷰티 저가 라인 둘 다 호조를 좀 보일 걸로 예상이 좀 되는데, 특히 이제 고가 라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토토와 공장에서 생산을 합니다.
네.
지금 그 생산 capa가 연간 3천억인데요. 가동률이 아직은 30%에 불과합니다. 즉 역으로 말하면은 이 프레스티지 라인의 수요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이 OTC 제품의 생산이 증가하면 자연스럽게 가동률이 올라감으로써 영업 레버리지가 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 성장보다 이익 성장이 더 크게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최근에 이제 한국 화장품의 미국 수출 급증을 감안할 때는 이 하반기에 일회성 비용도 없어지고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하반기 turnaround가 기대되는 잉글우드랩인데요. 자, 지금 주가는 어떨지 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될지도 궁금합니다.
자, 5월달, 6월달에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1분기 실적도 뭐 나쁘지 않았고, 이제 그때 이제 화장품주들이 다 좋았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2분기에 이제 일회성 요인으로 조금 안 좋아지면서 주가가 다시 지금 연초 수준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많이 내려왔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생겼고, 그런 이제 일회성 요인들이 없어지면서 하반기에 실적이 다시 turnaround 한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정도 뭐 12,000원 전후라든가 12,000원에서 13,000원 정도면은 그래서 분할 매수하시면은 한 2만 원까지도 기대를 할 수가 있겠다. 그 정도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으로 화장품 섹터를 가져오셨는데요. 저 왕년의 화장품 아저씨로서 화장품 섹터 알아봤고 두 번째 섹터는 또 어떤 건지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하반기 turnaround가 기대되는 두 번째 종목 바로 공개해 주시죠.
예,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이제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한컴 오피스를 중심으로 한 이 소프트웨어 개발과 판매를 주력으로 하는 업체죠.
네.
이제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한글과 컴퓨터가 한컴 오피스가 약 30% 정도의 이제 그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보시면 첫 번째로 이 HWP가 이제 정부의 공식 포맷이라는 거죠. 그래서 공공기관에서는 거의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다는 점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MS 오피스 대비 30% 정도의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점입니다.
네. 네, 가격 경쟁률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셨는데 또 좋게 보시는 호재가 있을까요?
네, 자, 첫 번째로 이제 주목해 볼 만한 이슈는 바로 이제 그 클라우드 매출 성장이 확대가 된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 공공부문의 그 디지털 전환이 확대되면서 이 클라우드 매출 비중이 확대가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성 또한 개선이 좀 되고 있는데요. 자, 올해 이제 2분기 기준으로 이제 클라우드의 매출 비중이 23.4%로 전분기 대비해서 4.5% 정도 증가를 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주목해 볼 만한 이슈는 바로 이제 AI 관련 사업이 확대가 된다는 점입니다. 자, AI 오피스 제품인 한컴 독스 AI가 있고요. 그다음에 AI 기반의 그 질의응답 솔루션인 그 한컴피디아, 그다음에 이제 자체 기술 생성형 AI 제품인 한컴 어시스턴트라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경기도와 한전과 이제 업무 협약을 지금 끝냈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제 B2C라든가 B2B 쪽으로 전반을 아우르는 높은 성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글과컴퓨터 AI 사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실적은 더 좋아졌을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제 2분기 실적이 거의 한 200억 가까이 나면서 이제 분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좀 시현을 했고요.
와. 네.
그다음에 이제 하반기에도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이 클라우드라든가 AI 쪽 사업이 이제 매출이 확대됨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한 273억 정도로 전년 대비해서 한 2배 정도 이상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valuation이 PER이 10배가 채 안 됩니다. 그만큼 저평가된 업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세 번째로 주목해 볼 만한 이슈는 바로 이제 높은 주주 환원 정책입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별도 잉여현금 흐름에 25%를 배당을 했고요. 그다음에 자사주를 약 200억 정도 소각을 했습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에도 4월 달에 이제 대표이사가 이제 주주 서한을 통해서 적극적인 이 주주 친화 정책 시행 의지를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자, 올해도 이제 그 배당금 확대라든가 이제 다양한 주주 환원책이 지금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주주 친화 정책만큼 투자자들이 또 좋아하는 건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매수 타이밍은 언제로 잡으면 좋을까요?
한글과 컴퓨터가 이제 연초에 이 AI 테마로 주가가 거의 한 2배 이상 이렇게 급등을 했었고요.
와, 네.
이제 그 이후에 등락을 거듭했지만은 거의 주가 수준이 연초 수준까지 사실 이 회사도 좀 빠졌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분기도 좋았고 하반기도 좋았고 또 관련된 이제 AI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수준의 17,000원에서 18,000원 정도 주가 수준이면은 여러분들이 크게 무리 없이 하방 리스크는 크게 없다고 좀 보고 있고요.
네.
실적이라든가 이런 AI 관련 사업들이 확대가 됨 따라서 이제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한 22,000원에서 한 25,000원까지도 볼 수 있겠다. 지금 수준의 주가는 크게 부담이 없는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심우재 고수님과 함께 turnaround 가능한 종목들 살펴보고 있는데요. 심우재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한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테크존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더 많은 고수들의 핵심 투자 노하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반기 turnaround 가능한 세 번째 종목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어딜까요?
네, 세 번째 종목은 이제 SK오션 플랜트입니다.
네.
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 구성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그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이 가장 큽니다. 55%로 이게 주력이고요. 이제 그 외에 이제 기타로 이제 후유 강관이 25%, 그다음 조선 및 특수선이 한 20% 정도 차지하고 있는 업체인데, 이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이라는 거는 그 상부 터빈과 타워가 이제 그 바닷물 수면 아래 이제 가라앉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해저면에 심는 어떤 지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아시아에서 이제 대만 같은 경우가 이 해상풍력 발전에서 지금 가장 적극적으로 좀 나서고 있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 대만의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1위고요. 자, 올해 2분기에 그 해상풍력 신규 수주 금액만 해도 이제 4,500억에 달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만뿐만 아니라 이제 향후에 이제 국내에서도 향후에 누적으로 한 3년 정도 봤을 때 한 600기 정도의 하부 구조물 발주가 나올 전망으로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고정식이 대세인데 고정식 외에도 이제 부유식으로 시장이 이제 확대가 된다 그러면은 동사의 이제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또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대만 1위를 넘어서 또 세계 1위가 되기를 좀 기대를 해보고요. <clears throat> 자, 또 다른 호재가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하의 수혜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뽑히는 종목이죠.
네.
자, 최근까지 이제 해상풍력 시장이 이 고금리로 인해서 이제 그 일부 개발사들이 이탈을 한다든가, 그다음에 이 자금 조달 이슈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 발주가 상당히 좀 지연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이 이제 미국 금리 인하를 이제 첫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이 산업의 정상화가 진행이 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달에 약 1.2조 정도를 투자해서 이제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을 생산하는 신야드를 건설하기로 지금 발표를 했는데, 이 금리가 이제 인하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이 자금 조달 문제에서도 상당히 좀 용이해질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시장 점유율 1위에 또 여기에 금리 인하 수혜까지 받으면 매출이 정말 증가를 할 것 같은데 하반기 실적 전망은 어떤가요?
네. 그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수익성이 높은 그 해상풍력 그 비중이 이제 감소를 했어요. 그래서 전년 대비 이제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는데, 이제 하반기에는 그 수익성이 높은 그 해상풍력 비중이 좀 올라오고요.
네.
그 다음에 특수선 사업에서도 이제 이익률이 높은 그 해군함정 매출이 본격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반기 영업이익 한 430억 정도로 기대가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 대비해서 한 60% 정도의 큰 폭의 성장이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자, 차트를 보시면요, 이제 주봉입니다.
네.
주봉을 보시면 이제 2022년도에 거의 3만 원대 이제 고점을 찍고 그 이후에 이제 금리 인상기에 이제 주가가 좀 계속적으로 좀 하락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10,000원 초반 거의 3분의 1 토막까지 주가가 좀 빠졌어요.
네. 와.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8월 5일 날 블랙 먼데이 때를 저점으로 해서 주가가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일단은 뭐 요 부분은 일단은 뭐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쫓아가시지 말고 한 14,000원에서 한 15,000원 정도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자, 전고점인 최소한 한 2만 원까지 단기 목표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반기에 turnaround 가능한 종목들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강력한 top pick 종목 없을까요?
네, 뭐 제 주종목이 뭔지 아시죠?
<laughs> 화장품이잖아요.
<laughs> 예, 바로 이제 화장품주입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수출 데이터가 이제 좋아지고 있는 화장품주를 오늘 지금 꼭사주로 가져왔습니다.
네, 심우재 고수님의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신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테크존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더 많은 고수들의 핵심 투자 노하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